2025년 11월 21일 오렌지주식 채널입니다. 오늘 폭락주 보겠습니다. 핀텔이 폭락하고 있네요. 핀텔, 오휴, 예. 우리는 주식을 이렇게 튀어나온 자리에서 매수하면 안 되고 매도해야 돼, 매도. 이렇게 온팍한 데서 매수하고. 예, 급등했으니까 여기 2,000원짜리가 5,000원 더블 됐죠, 단숨에. 예, 그래서 조정 나온 겁니다. 또 다시 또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코아스 자주 보입니다. 아, 핀텔은 예, 시총이 예, 경고 떴네요. 예, 452억. 재무제표? 적자 기업 안 좋겠죠? 예, 뭔가 이제 호재로 저기 하는데 이런 건 중장기 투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스마트 시티 AI 솔루션 교통. 근데 예, 차트로는 예, 바닥을 찍은 자리입니다. 다만 이제 단숨에 급등을 해서 예, 조정 나온 겁니다. 급등하면 조정, 급등. 근데 이렇게 급등하면 또 한참 쉬어요. 코아스. 예, 코아스. 안 좋았어요. 계속 이렇게. 역시 예, 시총 작고 재무제표 예, 안 좋고. 하지 말죠? 예, 안 좋아요. 갑자기 TLB 생각나네. TLB. 예, 제가 어제 올렸죠? 쌍봉이라고. 하락한다고 오늘 여기까지 내릴 것 같아요. 여기 21선 이탈하면 61선이 지지선입니다. 54,000원까지 내릴 것 같습니다. 거기까지 열려 있다는 거지 내릴 가능성이 높다. 내린다가 아니고 한양디지텍. 그 다음에 시어스 테크놀로지 조심하라고 내가 했더니 악플이 달렸는데 예, 아직은 버티고 있네요. 그래도 예, 보유자 영역이다. 한양디지텍 오늘 같은 폭락장에는 시총이 작은 종목들이 더 날아갑니다. 예, 이제 하락 전환됐습니다. 자, 출발 여기 9,000원짜리가 26,000원 됐죠? 단숨에. 예, 여기까지 61선까지 내려옵니다. 17,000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CMTX. 아, 폭락하는 주식은 보면 좀 낯선 주식이 많아. 예, 신규 상장주네요.
30분 봉, 60분 봉. 예, 떨어지죠? 예, 신규 상장주 당분간 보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아, 노타 반등했다고 나한테 뭐라고 하던데. 노타, 예, 노타 제가 하락이 멈추기 전까지는 계속 하락한다고 그랬어요. 예, 그랬더니 예, 11월 20일 목요일날 반등했죠? <laughs> 여기가 매수 타점인지 어떻게 알아요? 반등하니까 하는 거지. 다만 여기가 예, 지지선입니다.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3만원이 지지선입니다. 분봉을 볼까요? 예, 여기를 예, 3만원 지지선이 예, 여기 예, 30분 봉으로 보니까 여기 예, 예, 3만원 예, 예, 이탈하지 않으면 가요. 바닥은 나온 것 같아요. 보니까. 네이처셀 하락이 얘도 진짜 <laughs> 참 <laughs> 보면 아유, 참. 확실히 쌍봉은 나왔네요. 여기도 쌍봉이네. <laughs> 예, 아직 요 황금선 300일선 위에 있으니까 여기는 이탈하지 않을 것 같기도 해요. 여기, 예, 여기 이탈하지 않고 반등 나오면 다시 가죠. LS일렉트릭 변압기 관련주, 아, 효성중공업이 먼저죠. 예, 고점 찍으면 내가 이것도 분석했어. 조심하라고. 고점 찍으면 조심하라고. 예, 떨어집니다. 어디까지? 예, 61선까지. 164만원까지. LS일렉트릭도, 예, 예, 이것도 쌍봉이에요, 쌍봉. 얘도 이제 보내줘요. 얼른 나와요. 예, 이것도 하락이 멈추기 전까지는 하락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37만 1,000원 아니면 35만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예, 많이 올랐잖아요. 예, 갈수록 번지 점프대다. 번지 점프하기 좋은 자리예요. 예. 자, 쌍봉 내려가요. LS일렉트릭 조심해요. 유일에너테크, 유일에너테크, 예, 어우야. 예, 급등하더니 하락합니다. 하락이 멈출 때까지는 계속 하락. 예, 1831원까지 열려있다. TSE, 예, 반도체주 다 날아가죠. 예, 쌍봉, 쌍봉 찍고 날아가. 61선 이탈했어요. 그 다음 지지선이 어디에요? 예, 여기 44,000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FSD 역시 반도체 주식이죠.
예, 제가 이것도 분석했네요. 고점 찍고, 자, 헤드앤숄더 패턴 보이나요? 예. 자, 21선 아래로 이탈했죠? 61선도 이탈합니다. 그 다음 지지선이 121선. 자, 25,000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그 다음 또 이탈하면 뭐 여기까지 23,000원까지. 예, 주식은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는 거예요. 엔비디아 하루 올랐다고 막 언론에서도 막 환호하고, 난 그거 보면 한심해가지고, 아휴, 사람들 또 거기에 끌려다녀요 또. TMC, 예, 하락합니다. 예, 여기까지 열려있네요. 6,800원. 하락이 멈추기 전까지는 계속 하락. 테스, 테크윙 다 엑시콘 반도체 관련주죠. 예, 엑시콘, 예, 역시 21선 이탈, 61선 이탈. 예, 테크윙, 예, 제가 여기서 추천했죠? 오, 여기까지 갈 줄 몰랐어. <laughs> 자, 고점 찍은 주식은, 예, 조심하라. 예, 21선 이탈하더니 61선도 이탈하고, 예, 그 다음 지지선 여기, 그 다음 지지선 여기. 아무튼 4만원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이오테크닉스, 아, 케이씨텍도 볼게요. 예, 얘도 이렇게 주봉으로 보면은, 예, 여기에서 출발했죠. 예, 일봉으로 보면은, 예, 여기서 또 쌍봉이 보입니다. 가까운 쌍봉인데. 21선 이탈, 61선도 이탈할 확률이 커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여기지. 33,000원까지. 이오테크닉스. 예, 하락 전환됐습니다. 예, 61선 이탈하면 여기까지 19만 9천원까지도, 아니면 여기 21만 4천원. 그 다음에 SNS텍, 이것도, 아, SNS텍도 반도체죠. 예, 계속 하락하네요. 아랫꼬리를 달았네요. 심텍도, 예, 조심합니다. 이거 쌍봉키가 아주 보이더라고. 헤드앤숄더네, 헤드앤숄더, 헤드앤숄더. 여기까지 열렸다. 그 다음에 서키트, 아, 코리아 서키트. 얘도, 예, 고점 찍고 내려갑니다. 예, 고점에서는 매수하지 않는다. 자, 여기 21선까지 열려있다. 24,000원까지 열려있네요.
테스도 떨어지죠? 예, 반도체주는 다 떨어져. 에이팩트, KNJ, 해성 DS, 심텍홀딩스, MS솔루션. 아, HPSP 이거 VIP 갖고 있는데, 아, 매도하라고 할 걸. 계속 떨어지네. 괜찮아요. 이거 25,000, 26,000원까지 열려 있는데 다시 또 올라올 거예요. <laughs> 예. 아유, 매도하라고 할까? 이러다 또 올라오면 어떡하지? 다시 이렇게 내려가잖아. 아이, 참. 괜찮아. 근데 그분한테는 제가 미장 인버스를 드렸어. 속스를 드렸어. 그랬더니. 근데 내가, 예, 미장은 현금 절반, 속스 절반 가지고 있으라고 그랬어. 그래서 속스 인버스로 좀 수익이 났을 것 같아. 예, 하락장에는 현금 절반, 인버스 절반이 좋아요. 아니면 바닥에서 횡보하는 주식도 괜찮지만, 예, 바닥에서 횡보하는 주식 3분의 1, 현금 3분의 1, 인버스 3분의 1. 그거 좋을 것 같아. 역배열로 계속 흐르는 거. 엑시콘, TSE, FST 이것도 반도체 주, TMC, KNJ, 에이팩트, 예, 다 원익 머티리얼스 반도체 주식이죠. 다 기술주 다 날아갑니다. SFA 반도체, 미래컴퍼니 다. 오늘 뭐 웬만한 건 다 날아가네. 우리 기술도. 아, 무슨 또 두산에너빌리티 해갖고 원전주 다시 간다고 지랄 연병 떨다. 아이고, 죄송해요. 이런 말 쓰면 안 되는데. 다 하락하죠. 우지. 예, 못 가, 못 가, 못 가. 얘는 61선 지켜줄 것 같네요. 가온칩스 이것도 반도체. 기술주는 다 날아갑니다. 켐트로닉스, 원익QNC, SNS텍도 눈에 보이네. 제우스, 사피엔 반도체, 우진엔텍, HPSP 풍산에 저기도 날아가요. 방산준도. 풍산 날아가죠. LIG 넥스원도, 예, 얘는 아직 지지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현대, 로템, 예, 아직 크게 내려가진 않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예, 얘는 <laughs> 예, 여기 제가 봤을 때 78만 원까지 내려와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여기 60, 여기 뭐 그럼 먹을 게 없고 한 65만 원 언저리까지 내려와야 먹을 게 있지. 응? 태웅, 예, 선박 관련주도 다 한국카본, 에스퓨얼스, NC소프트, 예, 게임주 NC소프트 신작 반응이 별로다. 예, 그래서 한번 폭락하면 계속 폭락한다고 그랬죠? 예.
아이빈 플러스, 자화전자 이거 계속 보이대. 센서뷰도 보이고. <laughs> 센서뷰. 에 이거 참. 신저가 향해 가서 가는 주식은 안 좋아 이거. 401억 보나마나 예, 적자입니다. 이거 하지 마세요 절대로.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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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라온피플, PI 첨단 소재, 예, 퀄리스타 반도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방산주, 기술주, 조선주, 엔캠. 이거 진짜 큰일이네 엔캠. 아, 제 VIP 회원한테 이거 매도하라고 그랬거든요. 다른 2차전지로 갈아타라고. 좀 안 좋은 주식은. 근데 이거 프로그램 매수 들어오네. 바닥 찍었나? 53,100원 이탈하지 말아야 돼. 어디 바닥 찍었나 볼게요. 아직 예, 아래꼬리 달긴 했는데 지금 손절하기엔 좀 늦었어요. 예. 아, 루닛 이거 진짜 골치 아프네. 아, 이거 루닛 이거 손절 안 했으면 큰일인데 이거. <laughs> 아유, 자, 원래 근데 바닥에서 악재 나오는 거예요. 예, 고점일 때 호재 나와서 여러분들 머리를 세뇌시키고요. 바닥일 때는 악재를 뿌려갖고 예, 공포에 매수하지 못하게 더 공포를 조장합니다. 주성 엔지니어링, 데이터 솔루션, 와인베스트, 이녹스 첨단 소재 다. 예, 동일 스틸럭스도 티시머트리얼스, 이녹스, 뉴파워 프라즈마 다. AP시스템도 나가락하네. 대창솔루션, 한창제지, 미래반도체, 지비솔루션, 와이시캠, 와이즈넛, CNG 하이테크, 데브시스터즈, 게임주 안 좋네요. QRT, HJ 중공업, 이것도 고점 찍었다고 제가 분석을 했을 겁니다. 예, 여기서 고점 찍고 상봉 찍고 내려간다고. 근데 크게 내린 건 아니라 조만간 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17,400원까지 열렸습니다. 쿠콘, 스카이, 아톤, 아비코전자, 칩셋미디어의 반도체니까. HD현대 마린솔루션, 예, 조선주, 해양주, 현대 마린솔루션, 예. 여기를, 예, 이탈하지 않고 다시 반등 나오면 갑니다. 아이빈 테크놀로지, 미투온, IST, 만호제강, 오리엔탈 전공, 이스트 소프트 카페 24, 셀바스 AI, HP 테크놀로지, 에스엠씨지. 셀바스 AI도, 아, 이것도 참. AI 주식 중에 안 가는 게 이거야, 이거. 아, 의료기기 AI인데, 아, 진짜. 근데 어차피 바닥이니까. 여기 9,800원 이탈하지 않고 반등 나오면 다시 갑니다. 물렸다면은 손절하지 말고 지금 늦었고요. HB테크놀로지, 에스엠씨지, 케이프, 엑스큐어, 하이트론 계속, 계속 날아가야 되나요? 삼성 출판사 이것도 핑크퐁 관련주 날아가네요. 그럼 더 핑크퐁은 어떻게 됐을까요? 더 핑크퐁, 예, 더 떨어지네. 예, 예, 같이 날아가네. 예, 노바렉스, 대보마그네틱 다 웬만한 주식은 월덱스 다 날아가고, 지금 버티는 게 화장품주 하고 그나마 관광주는 좀 버티지 않나? 그리고 자동차 부품주. 올라가는 종목 보고 싶으면 네이버 오렌지주식 카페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